매주 이 시간은 통일을 준비하는 다양한 움직임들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으로 이주한 탈북민들이 생활하면서 만나는 가장 큰 장벽은 무엇일까요? 탈북민들 중 상당수가 남한 생활의 어려움은 언어와 사회적 편견 등의 문화 차이라고 답변했다고 하는데요. 남북 간 문화 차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통하라한반도 최은원 기자가 이 내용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걷는 길을 건너다가 남새 파는 진단장을 한 아주매를 만났다. 북한말로 쓰인 문장입니다. 우리말처럼 들리지만 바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걷는 길은 우리말로 횡단보도를, 남새는 채소, 진단장은 진한 화장을 의미합니다. 이렇듯 남북 간 언어 차이는 탈북민들이 우리 사회에 정착하는 데 큰 장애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통일부가 지난 4월 최근 10년 동안 입국한 20세에서 60세 탈북자 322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 중 41.4%가 외래어 등 언어 차이로 인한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북한 사투리에 대한 우리 사회 편견은 전체 응답자 중 23%로 그 다음을 이었습니다. 과다한 자녀 교육비와 자녀의 학교 부적응, 경제적 어려움도 남한살이의 어려움으로 꼽혔습니다.
언어가 똑같은데 외래어 사용에 대해서는 굉장한 난색을 보여요. 그래서 외래어 사용하는 부분은 몇 번이고 이제 생각을 하고 또 이제 포털 사이트 검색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극복하기도 합니다.
응답자들은 가장 듣고 싶은 문화 강좌로 언어를 꼽아 대한민국에 정착하는 탈북자의 언어 적응이 시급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편 한국 문화 적응에 있어 가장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하는 활동으로는 남한 사람과의 교류의 개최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아무리 이북에서 제가 뭐를 했다 할지라도 여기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바닥에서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도저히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그런 인간관계 부분, 연고 부분, 외로운 부분, 그다음에 일단 그 부분이 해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상당수의 탈북민들은 경제적 어려움보다도 언어와 사회적 편견 등 문화 차이를 더 큰 어려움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문화 차이를 줄이고 민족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한 방안이 강구돼야 합니다. C채널 뉴스 최은원입니다.
그렇다면 탈북민들이 대한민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교회 역할은 무엇일까요? 남서울 은혜교회 사례에서 교회 탈북민 사역의 방향을 찾아볼 수 있겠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최은원 기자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90년대 중반 이후 우리나라로 이주하는 탈북민이 큰 폭으로 증가하면서 한국교회의 탈북민 선교도 본격화됐습니다. 당시 탈북민들을 위한 사역에 동참한 초기 교회로는 영락교회와 여의도 순복음교회, 그리고 남서울 은혜교회를 손꼽을 수 있는데요. 특히 남서울 은혜교회는 통일선교위원회를 구성하고 통일공동체와 통일교육 등 탈북과 관련된 다양한 사역들을 감당해오고 있습니다. 지난 2004년에는 우리나라 최초로 정부인가 탈북 청소년 대안학교인 여명학교를 설립하기도 했는데요. 남서울은혜교회 통일선교위원회 김영식 목사를 만나 한국교회의 탈북이민 사역의 중요성과 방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목사는 먼저 탈북민들에 대해 탈북 복음 통일을 이끌어낼 수 있는 가장 우선적인 사람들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탈북민의 그 법적인 용어에 보시면 지금 현재 북한의 직계 가족과 주소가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북 오도민은 탈북민이 아닌 거고 귀순용사도 아닌 거고 조선족이나 한국말 잘하는 한족도 탈북민이 될 수 없는 거죠. 그 얘기는 통일이 되면 그분들은 돌아갈 집이 있는 거예요. 아무런 문제 없이. 그러니까 이분들은 통일이 되면 어쩌면 가장 먼저 고향 땅을 밟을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들이고, 그렇다면 그런 분들이 어쨌든 대한민국의 자본주의 문화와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을 들고 간다면은 이분들은 당연히 통일의 가교를 넘어서 복음 통일을 이루어낼 수 있는 우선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탈북민들을 이제 교회에서 잘 양육하고 함께 통일의 동행자로 우리가 함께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남서울은혜교회는 탈북민을 통일의 동반자로 여기며 남북이 어울러 하나 되는 신앙 공동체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인터뷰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그 탈북민 단체라던가 탈북민 모임이란 말을 이제 공식적으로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정식 명칭이 통일선교위원회다 보니까 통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남북 성도가 함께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남북 성도가 함께 예배하는 신앙 공동체가 제일 첫 번째 된 정체성이고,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따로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교회 전체 3부 예배 또는 2부 예배, 지금 요 옆에서 드리는 교회 전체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내려와서 소그룹 모임을 위한 잠시 우리 자체 모임을 갖고 식사하고 소그룹 모임을 갖는 것을 이제 주된 목적으로 합니다. 그 소그룹 모임은 남북 성도가 같이 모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말씀을 토대로 이제 허물 없이 이야기하고 서로 공감대 갖고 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저희 통일선교 공동체는 그러한 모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함께 예배를 하고 소모임을 가지면서 자연스럽게 하나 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것인데요. 실제로 남서울은혜교회 통일선교 공동체에 참여하고 있는 탈북민들은 대한민국 정착에 교회 공동체가 정말 큰 도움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인 전체가 통일교육을 받고 있다는 점 또한 눈길을 끄는 대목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예배 말고 우리 부서 자체가 5개의 부서로 돼 있거든요. 위원회 안에. 그래서 전체 운영을 맡는 운영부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 탈북민, 그러니까 북에서 오신 분들이 오시면 그분들을 일단 양육하고 정착하는데, 영적인 정착을 하는데 가장 도움을 주는 양육부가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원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방문하고, 하나원에서 다 교육을 마치고 이 지역으로 오시는 분이 만약 우리 교회에 오신다고 하면 그분들과 만나서 전도하고 연결해드리는 이제 전도부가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지원 부분을 우리가 도와드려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재정 지원이 아니라 건강이라든가 또 이제 교육이라든가 그 외에 이제 어떤 상담, 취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원할 수 있는 지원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 있는 탈북민들만 대상으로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남서울은혜교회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통일선교 교육을 하는 교육부가 있습니다. 이런 사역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뭐 여명학교나 취업지원센터와 같이 연계해서 함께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목사는 평화통일의 마중물인 탈북민에 대한 한국교회의 관심을 촉구했습니다.
과거 5년 전에 비하면요, 10년 전, 5년 전에 비하면 지금 많은 교회가 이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표면적으로 교회에 통일선교학교나 북한선교학교가 제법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형 교회들 중에서 한 10여 개 교회가 연합을 해서 그런 통일선교 학교 비슷한 프로그램들을 만드는 케이스도 있었고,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어느 때보다도 통일에 대한 관심들이 점점 피어나는데, 한국 교회는 지금 탈북민들이 대한민국에 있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분들의 정체성은 대한민국 국민과 동시에 북한 현지인이거든요. 그럼 북한 현지인이 대한민국에 지금 있다고 하는 것은 통일이 이미 시작됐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민간단체 중에서 가장 큰 민간단체는 개신교입니다. 개신교회가 이런 탈북민들을 함께 포용하고 그분들과 함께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그리고 이분들을 나중에 고향으로 파송한다고 생각한다면은 통일은 표면적으로 정부 영역에서 못하는 민간단체 영역을 넘어서서 복음의 영역에서도 통일은 가장 평화적이고 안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의 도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교회는 이 부분을 놓치지 말아야 되고요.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탈북민들이 지금 계시는지를 관심을 갖고 접근할 수 있는 이제 준비를 함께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
평화로운 한반도 통일은 남과 북 어느 한쪽의 노력만으로 이뤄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탈북민을 신앙공동체로 받아들인 남서울은혜교회의 사례에서 진정으로 하나 되는 통일 한반도의 미래를 기대해봅니다.